이어지는 우리 동네 톡톡은 이충구님의 제보입니다. 여기는 대형 애견 카페인데요. 무려 3000평 규모로 강아지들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귀여워요.
사실 이 경주견으로 알려져 있는 강아지라 뛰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실 집 앞에 이렇게 풀어놓고 뛰어다닐 공간이 사실 마련이 돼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부산 근교에 이렇게 넓은 운동장에서 애들 풀어놓고 뛸 수 있는 공간이 사실 여기만한 데가 없더라고요.
강아지들이 뭐 친구들도 만나고 또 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뛰놀 수 있는 것도 그렇고 뭐 다양하게 뭐 이렇게 경험을 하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우리 댕댕이들 너무 좋겠죠. 뿐만 아니라 강아지 간식과 장난감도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요. 여기는 저도 이번 주말에 가봐야겠습니다. 리브야, 기다려.
사회성이 없는 애인데 친구들 만나면서 사회성도 키우고 또 저도 정신적으로 건강해지는 것 같고 너무 좋아요.
날씨도 더워지는데 아기들 수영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목욕도 하면서 말릴 수 있는 드라이룸까지 다 있으니까 너무 더 좋은 것 같아요.
부산의 반려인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우리 아이들과 신나게 뛰어놀 공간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식 김은영님의 제보입니다. 여기는 해운대에 위치한 한 갤러리 카페인데요. 색연필화 수업이 한창입니다. 야, 이게 정말 색연필로 만든 작품이 맞나요?
오, 저렇게
색연필은 태어나서 제일 처음 만나는 미술 도구라고 할 수 있는데 그만큼 다루기가 쉽고 저희에게 익숙한 미술 재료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그 색연필을 가지고 저희가 종이 위에다가 예쁜 그림들을 그리는 게 색연필화입니다.
제가 알던 그 색연필이 맞는 거죠. 정말 다들 실력이 수준급입니다.
대단하시네요.
네.
선생님 전시회를 보러 왔다가 선생님 그림에 너무 반해서 하나 정도 따라 그려보고 싶은 걸로 원데이 클래스를 시작했다가 계속 한 8개월 지금 계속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아, 단번에 작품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선생님. 정성을 많이 쏟아야죠.
끊임없는 정성을 쏟아야 돼.
끊임없는 정성과 노력을 쏟은 작품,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좋은 취미시네요.
<laughs> 다음 소식은 김소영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영주동 오름길에 드디어 엘리베이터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동안 높은 산복도로길에 힘들었던 분들은 정말 반가운 소식이겠죠.
저는 산복도로에 살고 있고 엘리베이터가 없었을 때는 버스를 이용했는데 생기고 나서는 엘리베이터 타고 다니니까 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
주민들의 발이 되어주는 고맙고 편리한 시설. 이제는 마음 놓고 멋진 view까지 즐길 수 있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인데요. 여러분 운영 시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전 5시부터 밤 12시까지예요.
우리도 옆에 그 168계단 거기 옆에 사는데 요즘은 고장이 나가지고 지금 시설 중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오늘 처음 와봤는데 참 잘 해놨네.
산복도로 주민분들 이제는 편리하고 안전하게 엘리베이터 이용하세요. 이선재님께서 보내주신 제보입니다. 수영구 아동참여위원회 소식인데요.
비콘그라운드는 뭐 특별한 시설이 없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게임을 놓기로 했고, 두 번째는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음식, 예를 들면 마라탕, 탕후루, 분식 등 이런 거를 놓기로 했고요. 마지막은 스포츠, 축구, 농구, 달리기 등 어린이가 많은 것을 체험할 수 있게 만들도록 의견을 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남초 5학년 3반 38번 이우진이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들어봤는데 재밌어가지고 한 번 더 와봤습니다.
동네에 대해서 이렇게 의견 내고 하니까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네. 바뀔 거라고 예상은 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직접 참여해서 구 정책에 대해서 아이디어나 정책 제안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을 저희 구청에서는 또 이제 받아들여서 아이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그런 내용들을 또 통해서 정책을 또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똘똘한 아이들이 다 모였죠. 우리 아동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인다니 의미가 있는데요.
어른들의 입장에서 보는 거랑 아이들의 입장에서 보는 거랑 어떤 게 조금 다른지 알게 되었고 아이들과 조금 가까워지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영구 아동참여위원회는 벌써 올해로 3회째를 맞이하는데요. 우리 아동들의 아이디어를 검토해 실제 정책에 반영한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은 백승영님의 제보입니다. 6.25 전쟁 참전 유공자들과 함께 현충일을 맞아 추모 행사가 열렸는데요. 장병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려봅니다.
50년도에 북을 입대했는데 여기 누워 계시는 분들이 다 동기생들입니다. 이분들은 낙동강으로 바로 가고 이 박태환 씨하고 저는 어떻게 줄을 잘 섰는지 일본에 가서 보름 동안 훈련받아가지고 바로 원산에 상륙한 김응수라고 합니다. 내가 여기 올 때마다 이 친구들이 생각이 나가지고 여러분들의 감정하고 우리 감정은 또 다릅니다. 내가 누울 때 네가 누웠구나.
그런 감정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재에서 시를 한 송 만들었는데, We took off helmet on Christmas Day. Katyusha never die but forever. DMZ we don't burn it but the morning come. 백두산, 금강산, 한라산, Peace Park, East Eden, coming and together.
전쟁 속에서도 살아남았다는 기쁨은 잠시, 동료를 잃었다는 슬픔과 미안함이 밀려오는데요. 현충일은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날입니다.
작년에 참배 그 행사할 때 참전하셨던 분들의 형제가 오셔서 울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진짜 같이 울컥하면서 새삼스럽게 이 누리고 있던 평화 자유가 되게 감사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영령의 거룩한 희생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아래 나가는 이 자막을 참고하셔서 나만 알고 있긴 아쉬운 명소나 우리 동네 소식들 제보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소정의 채택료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